네, 재미대의 재미입니다. 오늘은 제가 비트박스를 해보겠습니다. 전 원래 사실 못해요. 갑니다. 3, 2, 1. 첫 번째 이거고요. 두 번째입니다. 두 번째, 세 번째 갑니다. 3, 2, 1. 네, 세 번째입니다. 네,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요. 다음에 만납시다. 누가 더 잘했는지 1번, 2번, 3번 중에서 댓글로 남겨주세요. 그럼 뿅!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 다음에 만나시라. 그럼 안녕!